오늘은 우리 소망교회가 설립된 지 18주년 되는 주일입니다. 날짜로는 8월 29일이고요. 혹은 넷째 주, 혹은 다섯째 주 그렇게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날짜로는 그렇지만 주일로는 마지막 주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1999년 8월 29일 이 마지막 주일은 소망교회가 예배 장소를 정하고 그리고 첫 예배를 드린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망교회 설립 기념주일이라 이렇게 부르고 오늘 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18년 동안 많은 굴곡과 시련이 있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여기 계신 우리 여러분들의 기도와 헌신으로 지금까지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는 사람이 시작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예정 가운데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시고 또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지상 최고의 영광을 드리고 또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소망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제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더냐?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이요, 또 더러는 엘리야라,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이렇게 말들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야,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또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지상에 있는 정상적인 이 교회는 모두 그리스도 예수께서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 위에 세우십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은 그 베드로의 고백이고 베드로가 믿는 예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즉 믿음의 대상에 대한 고백이었고 제자들도 다 인정하고 동의한 고백이지요. 때문에 이것은 베드로 한 사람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 하는 그 신앙 고백을 인정하시고 그 위에 이 지상에 있는 교회를 세우셨고 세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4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모든 교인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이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입니다. 또한 한 몸이 여러 지체를 가졌고 각각 다른 기능을 가진 것처럼 우리 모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 몸이요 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 주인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제가 여러분 지금 의자가 다 따로따로 떨어져서 옆 사람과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바로 한 지체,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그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맺어진 형제요, 자매요, 한 몸이요, 한 지체요, 각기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 코, 입, 귀만 봐도 다 따로따로 있지만 각기 다른 그 기능을 통해서 이 한 몸의 전체를 이끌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손도 발도 다르지만 그 손과 발을 통해서 이 몸이 유지되고 있고 이끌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신영복이라는 이 한 사람 인격의 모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다 각각이지만 그것이 하나로 합하여져서 한 몸을 이루어 나가듯이 여러분 성도 하나하나 한 사람이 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지체요 각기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어서 이 땅에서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져 가고 있으며 우리의 행위는 곧 그리스도의 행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들인가를 우리가 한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해야 된다.
왜? 우리 주님의 몸이니까. 아, 소고기 A뿔, 2뿔, 3뿔, 그 고기값이 엄청나죠? 차이가 일반 국거리하고 비교했을 때 얼마 차이 납니까? 제가 그냥 10배도 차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아, 그 부위는 좋잖아요. 맛있다잖아요. 더 영양이 더 많다지 않습니까? 소고기하고 되게 차이가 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라면 우리는 굉장히 비싸고 아주 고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찌 소고기하고 비빌 수 있겠어요? 주님의 몸의 한 부분이라는데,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부분에 그 몸의 한 지체니까 우리는 얼마나 존귀하고 값진 존재냐 이 말이에요. 우리 주인이 그리스도시라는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를 주신 것을 왜 감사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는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23절 또는 뒤에 3, 4장까지 전체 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22, 23절을 통해서 왜 교회를 주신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할까? 좀 구체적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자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고요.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은 교회 몸으로서 만물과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냐? 교회와 만물의 머리가 되시는 분, 즉 그리스도가 이 교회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만물의 머리, 즉 교회의 머리는 주인이란 뜻이며 만물의 머리는 다스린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요 주인이시며 만물의 머리로서 이 모든 것을 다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먼저 교회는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교회 머리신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에서 창조의 안식일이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주일로 갱신이 되었습니다. 바뀌었다는 거죠. 새로워졌다는 것입니다. 이날은 우리의 구원의 날이요 주님의 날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주일이, 즉 Lord's Day라는 이 말은 주님의 날로서 내 날이 아니고 나를 구원하신 그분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날은 교회의 주인이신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날을 나를 위한 날로 생각하거나 내 마음대로 생활하는 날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생일, 할머니, 할아버지 생일은 못 올 수도 있고, 그렇죠? 대신 뭐 선물 전할 수도 있겠지요. 사정이 있으니까. 그런데 주님의 날은 이런 우리의 어버이날과 가족들의 그런 잔치날이 아닌 것입니다. 비교할 수는 엄청난, 나를 저 지옥에 가야 할, 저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할 그 죄고등에서 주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시고 그리고 바로 부활하신 그날이기 때문에 이 날은 내 날이 아니요 주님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없습니다. 법이 아니다, 은혜입니다. 법이 아니고 은혜예요. 은혜는 법보다 더 강합니다. 법은 사람을 충성시킬 수 있으나 은혜는 목숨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법이 아닌 은혜로서 우리가 이 날을 마땅히 내 날이 아닌 주님의 날로 우리가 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교회와 만물의 머리가 되시는 분이 계시는 이 교회, 그렇습니다. 이 교회에서 드리는 주일, 바로 이 주일, 오직 우리는 주일을 위하여 사는 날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만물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만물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교회를 통하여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즉 세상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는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모든 만물이 다 주의 것이니까 우리는 세상 것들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귀에 들리는, 우리 입술에 닿는 이 모든 것들에 우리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만물과 교회의 머리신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때문에 성도는 교회와 세상에서 일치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따라서 교회를 통하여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준 것에 대한 감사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회의 세상 만사를 다스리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그리스도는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굉장히 사실 에베소서는 어려운 말씀입니다. 이해하기가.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마음의 믿음으로 받지 않으면 이 말씀은 받아들이기 매우 힘든 말씀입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다는 것은요, 그리스도는 인간의 운명을 결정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인간의 모든 운명이 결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인간의 운명을 결정하는 곳이다. 인간의 운명 결정은 이것입니다. 천국이냐 지옥이냐. 내가 오늘 잘 먹고 잘 사냐, 그게 결정이 아니라 내가 출세하고 성공하냐, 내가 계획하고 세운 일이 잘 되느냐, 이 운명 결정이 아니라 천국 가냐 지옥 가냐, 이 결정입니다. 교회는 바로 내가 천국을 갈 수 있느냐 지옥을 갈 수 있느냐 결정하시는 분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 주신 걸 감사하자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은 딱 한 군데 교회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곳에 가도, 철학관을 가도, 점쟁이한테 가도 인간 운명이 결정돼 줄 수가 없어요. 그건 사람이 선택하는 거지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걸 믿고 안 믿고 하는 거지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미신이나 귀신이나 잡신들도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온 우주의 모든 만물과 더불어 세상에 사는 인간, 바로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결정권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분이 바로 교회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다 계신다는 것입니다. 정상적인 교회는. 우리 소망교회도 그 중에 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교회를 주신 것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즉 인간의 생사화복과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관문은 곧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를 통하지 않고는 갈 수 없습니다. 교회는 곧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주님의 그 몸을 통과하지 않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은 영혼이 구원받아 살아나고 지옥에 갈 영혼들이 천국으로 가게 되는 곳입니다. 즉 교회는 인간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곳이지요. 그러므로 교회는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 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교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세상 모든 것을 누가 다스리느냐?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누가 다스리느냐, 통치하느냐, 이것을 어떻게 인정하느냐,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 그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정반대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오늘날 수많은 젊은이들이, 수많은 지략가들, 지혜자들이, 권세가들이, 그리고 부유한 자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추구하고 가지고 가치라고 생각하는 것, 만족이라고 생각하는 것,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것, 가장 좋다고 하는 것, 그걸 누가 다스리느냐? 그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모르는 어리석음. 어리석음. 저 시골에, 어려서 시골에 살았잖아요. 요즘 DDT 때문에 난리가 나잖아요. 그 옛날 40, 50년은 몸에 이나 별이 있어서 그걸 몸에다 뿌리고 옷에다 뿌리고 머리에다 붓고, 아, 그러고 밀가루처럼 그러고 살았어. <laughs> 그거 깨벌레, <laughs> 들깨나 깨벌레나 고추벌레 그 자루에다가 넣어서 나무로 털어서 벌레 잡는 거 있어요. 근데 사람 몸이 한 40, 50년, 예, 그때는 못 살았으니까 뭐 이가 그냥 겨드랑이에, 옷에, 머리에, 학교에서 애들, 여학생들 머리에서 이가 막 돌아다니고 어깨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DDT 갖다 뿌린 거예요. 예? DDT 갖다가. 근데 그 DDT 또 생각나는 게 있어요. 그 시골에 우리 사는 윗동네에 한지 공장이 있었어요. 그 한지 공장이 뭐냐면 당나무를 갖다가 양잿물로 세븐이라는 걸 집어넣고, 예, 세탁 맞아 이걸 이제 그 당나무를 정화를 시키는 거죠. 딱풀을 만들기 위해서. 그때 나오는 물이 밝아서는 그런 물이에요. 불구스름 물이에요. 그 물이 동네에서 하면요, 저 밑에 동네까지 전부 물이 다 밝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고기가 다 죽어요. 지금 뭔 말인지 모르죠? 예. 그 다음에 저 윗동네에서 고기를 잡고 농약을 갖다 풉니다. 무식하지만 무지했지만 그 고기 다 먹고 살았습니다. 그 농약을 풀면 고기가 거기만 죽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물 닿는 고기 다 죽습니다. 하얀게 깔려버려요.
그 물속에 있고 물속에서 노는 고기는 지금 누구에게 달려 있습니까? 저 밑에 있는 고기는 모르죠. 그 물고기를 잡으려는 그 농약병 들은 사람이 주인이요. 그 사람이 풀면 그 고기는 다 죽는 거예요. 모르죠. 제가 비유로 말씀드린 게요. 고기가 아무리 크고 <laughs> 멋있고 잘생기고 싸납고 미꾸라지 잘 빠져나가도 그 농약이면 다 죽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다스리는 존재를 모르는 건 이성 없는 짐승과 같은 겁니다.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세상에서 내가 출세와 성공과 내가 무엇이 되어야겠다 나의 계획들을 세우고 있지만 그 계획을 주관하시고 다스리는 분이 누구시느냐, 누구시냐, 그걸 우리가 안다면 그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그걸 모르면 어리석은 자예요. 그래서 자기 머리로 자기 생각으로 그걸 하려고 애를 쓰다가 오늘날 자기 목숨을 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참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니까 자기 목숨을 버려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다스리심을 믿는 자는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게 됩니다. 그것은 교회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 바로 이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세상과 세속에 굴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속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은 성도들이 세상과 세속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속화, 세속화, 세속화입니다.